Yo, 나는 땅을 파는 광부. 내 발끝에서 저기 땅끝으로 이어지는 땅굴, 이마에 맺히는 땀방울. 몸이 천근만근 하지만 이악 물고 마구마구 땅을 팔 뿐. 내 자루에 한가득 담아놓은 수천억 만불의 가치를 가진 황금. 하지만 진정 내가 필요한 건 파랗게 빛이 나는 다이아몬드뿐. 내 어머니의 원수 엔더 드래곤 상대하기 위해 만든 치명적인 웨폰, 바로 다이아몬드 활. 그것만 이 녀석을 쓰러뜨릴 수 있는 유일한 해결 방안. 내 손에 쥔 곡괭이에 맞고 둘로 쪼개지는 돌멩이, 밤낮 가리지 않고 파내려가는 올빼미. 내 사전에는 없는 단어 농땡이. 난 남들이 멍 때리고 놀 때 일해. 그래도 조심해 엔더맨. 갑자기 부풀어 오르다가 펑 하고 터지는 creeper. 주변에 있는지 없는지 언제나 여기저기 두리번 두리번. 불의 옥잠과 함께하는 마인크래프트 엔더 드래곤 잡을 때까지 함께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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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everybody motherfucking say hell yeah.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레옥잠입니다. 아, 이번이 벌써 일곱 번째 시간이네요. 일곱 번째 시간. 이번 시간은 엔더의 유적을 찾는 시간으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인벤토리에, 어, 엔더의 진주, 현재 인벤토리 없네. <laughs> 지금 제 주위에 시티즌들이, 우리 주민들이 저를 감싸고, 아, 이놈의 인기란 아주, 아주 저를 놓아주지 않고 있어요. 저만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죠. 어, 좀 부담, 부담스럽네요. 약간. 왜 이렇게 날 보고 있어? 약간 부담스럽다, 얘들아. 아, 내가 그렇게 잘생긴 건 아니지만 그렇게 꼭 쳐다보지 않아도 돼. 특히 동성끼리는 그렇게 쳐다보는 게 아니야. 여성들만 날 좋아해주면 되거든. 엔더의 눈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어, 엔더의 눈을 만드는 것은 엔더 진주랑 그 다음에 구운 닭고기가 아니라 <laughs> 블레이즈 막대기 두 개가 필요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지옥에 가서 우리 막대를 많이 얻었죠? 그쵸? 그러면은 조합을 한번 해주죠. 이렇게 해서 일단은 블레이즈 막대를 가루로 다 변형을 시킵니다. 나중에 다시 그 가루를 막대기로 변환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엔더의 눈을 여덟 개를 만들어 줄게요. 네. 엔더의 눈을 던져야 되는데 엔더의 눈을 던지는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 돼요. 일단은 나무가 좀 필요하겠네요. 왜냐면은 산 넘고 물 건너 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엔더의 눈이, 어, 바로 나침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산 넘고 물 건너 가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조금 챙길게요.
침대는 없나? 침대도 하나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침대도 하나 챙기죠. 예, 침대도 이거 부셔가지고, 이거 부셔가지고 갈게요. 이렇게 가는 게 낫겠다. 낮에만 돌아다니는 게 나아요. 밤에는, 밤에는 엔더의 눈 뿌리면서 돌아다니면 안 되니까 중간중간에 자야 될 것 같아요. 자, 엔더의 눈을 일단 여덟 개를 모았는데, 어, 이거를 잘 사용을 해야 되는데 말이죠. 음, 어쨌든 엔더의 눈은 더 모아야 돼요. 그 엔더 포탈을, 엔더의 유적지에서 엔더 포탈을 열려면 더 많은, 어, 엔더의, 엔더의 포탈을 넣으려면 더 많은 눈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더맨을 많이 잡아줘야 돼요. 자, 우리 사막 말고 약간 평야 같은 데서 한번 던져보자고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거 그래픽 생성이 약간 늦네. <laughs> 여기 약간 윤광만 보이고요. 어? 저기 뭐죠? 저기 약간, 약간 유적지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저쪽이? 그쵸? 그 느낌이 확 나는데. 자, 어, 여기 유적지가 있네. 어, 아, 진짜 아까 내가 그렇게 몇 시간 동안 헤맬 때는 안 찾, 안 찾아지더니 이렇게 쉽게 <laughs> 우연치 않게 발견이 되네요. 자, 여기에 유적, 유적지가 있습니다. 어. 자, 일단 엔더의 유적은 조금 이따 찾고요. 일단 여기 한번 먼저 탐방을 해볼까요? 예. 한번 들어가 봅니다. 예. 사막 유적지 우연치 않게 발견했는데 이 안에 뭐가 있을지, 금은보화가 있으면 좋겠는데, 일단 엔더의 눈은 무조건 보관을 해야 되니까 이쪽에 상자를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엔더의 눈은 보관을 하도록 하죠. 자, 한번 뭐가 있나? 주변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뭐, 뭐 있나? 뭐 없네? 자, 이쪽도 그냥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고, 규모는 조금 커 보이는데, 어, 쥐뿔도 없네요. 네. 그냥 규모는 큰데 뭐 딱히 아래로 향하는 길 말고는 딱히 뭐가 없네요. 자, 일단은, 어, 날이 저무니까 좀 잡시다. 아, 잠을 자요. 자, 저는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지금 이 제 시간은 아침이다, 아침. 이거 왜 안 자죠? 아, 자죠. 자, 잡니다. 자고 일어나서 다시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가져와. 자, 제가 알기로 이쪽을 잘못 파내려가면은 끝장이라고 알고 있는데, 예.
이쪽을, 예, 이런 식으로 잘못 내려가면은 여기 티엔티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거든요. 그래서 티엔티가 있으므로 이런 식으로 계단을 파고 내려가면서 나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이쯤에 있지 않나? 자, 다이아몬드 곡괭이, 어, 자, 아직까지 바닥까지는 안 왔죠, 그쵸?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파줄까? 이쪽으로 좀 파줄게요. 여기 아래쪽에 티엔티가 있다고 들어가지고 제가 좀 조심스럽게 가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상자가, 상자가 있는데 저 가운데 쪽을 밟, 여기 티엔티 이거 봐.
저건 뭐지?
티엔티 바닥에 있죠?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쵸? 티엔티 이거 무섭게 생겼다. 다행히 이렇게 곡괭이로 쳐도 터지진 않네요. 다행히. 다행히 터지진 않네요. 자, 여러분들 혹시 이렇게 사막 유적지 발견하면 어, 좋다고 막 그냥 뛰어내리지 마시고 한 방에 여러분들 다 그냥 폭사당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세요. 티엔티 항상 조심하세요. 자, 뭐가 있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자, 뭐가 있니? 쓰레기. 썩은 고기는 왜 있는 거야? 거, 썩은 고기 왜 넣어놓은 거야? 자, 인챈트 된 책, 밀어내기 일. 제가 지금 인챈트 된 책이 지금 제 창고에 한 여섯, 일곱 개 있는데요. 아직까지 테이블이 없어서 잘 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뭐 얻었으니까 뭐 챙길게요. 다이아몬드 있다. 예, 예, 사막 유적지에는 다이아몬드가 있네요. 자, 네더 석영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자, 에메랄, 아, 에메랄드도 있네. 에메랄드 나중에 그 상인하고 물물 교환할 때 필요하죠, 그쵸? 자, 에메랄드 철괴는 챙겨주고요. 자, 딴 거는 뭐 특히, 특별히 뭐 없네. 예, 딴 거는 뭐 특별히 없네요. 네. 자, 그래도 뭐 이렇게 우리 유적지가 네 개나 주네요. 어, 세 개네, 세 개. 다이아몬드 세 개면은 곡괭이, 아, 우리 지금, 지금 칼이 지금 간당간당하니까 칼이나 곡괭이를 사용할 수 있겠다. 그쵸? 자, 한번 슬슬 던져 봐야겠죠? 일단은 사막에서 개인적으로 던지지 않아요. 왜냐면은 사막에는 좋지 않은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자면 이렇게 보이는 이 선인장에 닿으면 그, 서-, 그 엔더의 눈이 깨져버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쪽에서 던지지 않고 좀 넓은 평야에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물하고 좀 멀리 떨어진 곳하고 그 다음에 이쪽 이런 사막이랑 떨어진 곳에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평지 부분에서 던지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지금 엔더의 눈 제가 여덟 개 들고 있는데 여덟 개를 다 던져서 소모해서 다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자, 엔더의 눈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뿅! 어, 이쪽으로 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그쵸, 이쪽으로 가라고 하는 것 같죠? 이쪽이었, 이 엔더의 눈이 방향이 바뀌지 않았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쭉 가보면서 던져보도록 할게요. 자, 엔더의 눈 많이 던지면 깨지나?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물 근처에 가도 깨지고 막 이렇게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엔더의 눈이 방향이, 어, 바뀌지 않았으니까 이쪽으로 계속 쭉 가봅니다. 자, 엔더의 눈 여덟 개 가지고 있는데요. 아마 더 필요할 거예요. 나중에 엔더드, 엔더맨들은 따로 상, 어, 사냥하도록 하고. 자, 이쪽 긴 평야가, 네, 평야가 있네요. 평야에서 자, 다시 한번 던져볼까요? 자, 엔더의 눈. 자, 뿅. 아, 이쪽 방향이네요. 이쪽 방향. 깨지마. 아, 깨지마. 자, 이쪽 방향이네요. 이쪽 방향. 어, 이쪽 방향이네요. 자, 바다가 있네요. 안타깝게도. 자, 한 번 더 던져보고, 어, 엔더의 눈이 이쪽 방향을 가리키면은 그때부터는 또 다시, 어, 배를 타고 이쪽 대륙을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쪽이라고 하네요. 그쵸? 바다를 건너가야 될 것, 아, 아, 엔더의 눈 깨졌어. 너무 많이 던졌어요. 아, 엔더의 눈 깨져버렸어.
끝도 없이 흩어진 너와 나의 시공간이 이렇게 포개어졌다. 겁도 없이 흐르던 너와 나의 슬픔은 잠시 숨을 참는다.
아, 여기서 끝이구나. 음, 여기 끝이에요. 이쪽이. 자, 일단 내립니다. 내려가지고 보트는 회수를 할게요. 알뜰하게 살아야죠. 그쵸? 보트는 회수를 했고요. 이 낚싯대 버려, 이거. 버려, 낚싯대. 낚싯대 들고 있네요. 이렇게. 버려, 버려, 버려. 쓸데없는 거 버려요.
자, 일단은 이쪽 정글 쪽은 조금 빠져나가서 던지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정글에 던지면은 내가 눈이 어디 떨어졌는지 알 수가 없어. 어, 그래서 어, 일단은 정글을 약간 벗어나서, 벗어나서 뭘 하도록 하죠. 어, 이쪽으로는 평야가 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막에서 던지지 않습니다. 사막에서 던지고 싶지 않아요. 사막에서 던지다가 괜히 선인장에 붙여가지고 제 엔더의 눈, 힘들게 모은 엔더의 눈 깨지길 원치 않습니다. 자, X축, X축이 마이너스가 됐네. 음, 일단 한번 가보죠. 자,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축으로 온 거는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이, 이렇게 와본 적이 없는데, 어, 여기, 어, 되게 이쁘게 생겼다, 지형이. 여기 가운데 이렇게 큰 나무가 하나 있고, 이쯤에서 한번 다시 던져볼까요? 네. 한번 던져보죠. 이 묘목 이런 거 버리고 밥 먹고요. 자, 엔더의 눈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어? 어디 갔어? 뒤로, 뒤로 갔죠, 아예. 방금 아예 뒤로 갔어요. 제가 왔던 방향에서 이렇게 뒤로 갔는데 아예 회수를 못하겠네? 어디 갔지? 깨져버렸나? 아, 이런 젠장. 주변이 이렇게 평평한 지역에서 던져야 되는데 잘못 던졌네. 음, 이쪽으로 한번 던져보기 전에 저 정글하고 있는 그쪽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그쵸? 그 정글, 정글하고 연결된 그 동굴이 느낌이 싸한 게, 어, 여기 이 동굴 느낌이, 느낌이 약간 촉이 오는데, 저는, 어, 이쪽에서 한번 던져볼까요? 아니, 아니야. 저기 조심해야 돼요, 이것들. 어쨌든 좁혀졌네요. 아까 저쪽에 던질 때는 이쪽이었는데 이쪽에 던질 때 이쪽이라니까 그 중간쯤이란 얘기죠. 그쵸? 하나 더 던져보겠습니다. 자, 하나 더 던져볼게요. 뿅. 자, 이쪽을 얘기하고 있죠. 이쪽. 깨지지마, 깨지지마. 안 깨졌어요. 자, 이쪽을 얘기하고 있네. 이쪽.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이쪽으로. 자, 어쨌든 자, 이쯤에서 한번 다시 던져볼까요? 어, 여기 바다가 있으니까 바다로 떨어지면 좀 그러니까. 자, 이쯤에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자, 뿅! 어, 뒤로 가네. 여기 어디 근처에 있다는 얘기죠, 그쵸?
자, 이쪽, 이쪽 근처란 얘긴데, 자, 잘 보이는 곳에서 한 이 정도에서 주변에, 주변에, 어, 선인장이 없으니까 여기 물이 좀 있긴 한데, 자, 한번 던져볼게요. 마지막 한번 던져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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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네요. 자, 깨지마, 깨지마, 깨지마. 안 깨졌어요? 자, 이쯤 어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이쯤 어딘가 있어요. 자, 좌표를 기억을 좀 해줄게요. 마이너스 백삼십이, 마이너스 육백팔십팔. 자, 기억을 해주고 일단 자고 일어나서 밑을 파도록 하겠습니다. 잠을 자고 내일 아침이면은, 어, 엔더 유적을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나가봅니다. 한 번 더 던질까요? 아니면 그냥 밑으로 파고 내려갈까? 자, 어디, 아까 어디였지? 이쯤 다시 이쪽 뒤로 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까 저쪽에서 이 뒤쪽으로 가라고 했고 이쪽에서 앞쪽으로 가라고 했으니까 여기 근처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이 근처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이쯤에서 파볼까요? 그냥 밑으로 한번 파볼까? 파서 한번 내려가 보죠. 계단식으로 한번 파보겠습니다. 계단식으로. 왜냐면 제가 이렇게 한 번 더 던지지 않는 이유가 엔더의 눈 모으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자, 뭘 두드리는 소리가 나? 부시는 소리가 나요. 그쵸? 뭔가, 뭔가 있는 것 같아. 자, 이쪽 주변 한번 다 파볼게요. 자, 이쪽 주변부를 조금 탐색을 해볼까요? 뭐가 있는지. 어, 분명히 근처에 있습니다. 있어요. 어, 분명히 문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주변을 파보면 분명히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파볼까? 자, 엔더의 눈 하나 아끼려고 이렇게 제가, 아, 그냥 가서 한 번 더 던질까? 어? 발견했다. 보이시죠? 이거 지금 보시면은 지금 벽돌이 다르잖아요. 이게 유적지 벽돌이거든요. 아, 발견했네요. 이쪽입니다. 이쪽이에요. 자, 뭐 부시는 소리는 자꾸 들려. 시끄럽게. 자, 여기 이 근처죠. 그쵸? 이 근처가 바로 엔더의 유적지입니다. 한번 파고 내려가 보죠. 자, 자, 드디어 공간이 드러납니다. 그렇죠. 여기 창살도 있고요. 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누가 이렇게 문 열어달라고 보채니? 너니? 너? 어, 무서워. 깜깜하니까 무서워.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우, 깜깜해. 뭐 나올 것 같아요. 어, 저기 불빛이 있다. 어, 저쪽에 몬스터가 있는 것 같아요. 엔더맨, 엔더맨들이 잔뜩 있네요. 어, 엔더맨이 두 명 있네. 일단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돌아가는 길. 아, 여기서 애들이 문 두드리고 있었네. 저 열어줄까? 우리 친절하게 한번 열어주겠습니다. 안녕, 일로와. 그렇지, 차례차례 오라고. 자, 황천길로 가는 길을 너희 차례차례 보내줄게. 자, 우리 엔더맨도 잡아야겠죠? 그쵸? 엔더맨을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저 엔더의 눈이 더 필요하니까요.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하면 엔더의 눈을, 엔더맨을 잡기가 더 쉬워요. 이렇게 말이죠. 자, 쉽게 잡았죠? 한 칸 더, 한 칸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죽어, 이 새끼야. 자, 쉽게 얻었죠? 엔더의 눈도 주네요. 다행히. 자, 얘는 바로 가보겠습니다. 어, 엔더, 엔더맨 다 모여있어. 자, 이번에 좀 출혈, 출혈이 심했네요. 출혈도 심하고, <laughs> 엔더의 눈도 안 주고 나쁜 녀석. 엔더의 진주죠? 자, 이렇게 복잡해, 길이 이거. 음, 문이 이렇게 많아. 어, 이쪽에 spawner가 있네? 뭐가 있는 spawner죠? 뭐가 있는 spawner지? 부십니다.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아, 여러분들 찾았네요. 이쪽입니다. 여러분들 이쪽이에요. 자, 이, 이곳입니다. 이곳. 자, 저기 엔더의 눈 하나 꽂혀있죠. 그쵸? 여기다가 엔더의 눈을 꽂으면은 엔더의 포탈이 열리면서 제가 엔더월드로 들어갈 수 있게 돼요. 아, 눈이 하나 더 꽂혀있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둘, 다섯, 둘, 열 개 필요하네요. 제가 현재 엔더의 진주가 하나 있고 엔더의 눈 여섯 개. 아, 이거 딱, 딱 하나 모자라다. 하나 모자라. 어차피 집에 돌아가가지고 어, 가루랑 이 진주랑 조합해서 엔더의 눈을 만들어야 되니까 하나가 모자르네요. 그러니까 엔더의 눈이 총 열 개가 필요한 겁니다. 자, 자, 이렇게 발견했네요. 어, 다음 화에서 엔더 드래곤을 바로 try 하면은 좀 그러지 않나? 너무 금방 끝나는데 게임이 생각보다. 자, 우리 일곱 번째 시간 이렇게 엔더의 유적지를 발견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우리 다음 팔 화 시간에 팔 화에 뵙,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